어씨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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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, 배그에 갓 나오는 거 알아? 갓? 개량 한복이랑?
갓이 나온다고?
어, 갓 나와. 존나 웃겨.
사시 나온다고? 갓이 나온다고? 야, 무슨 씨발 메이플 스토리야?
아니 애들 죽 애들 죽고 있잖아.
근데 삿갓이 나와, 삿갓이. 약간 삿갓 같은 게 나와.
아니 사카시? 지금 씨발 패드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, 아니, 삿갓이 나온다니까.
지금 세팅파크야? 아니 사카시라고? 와, 나 스테아티 새끼.
<laughs> 야, 이 개, 야, 이 개이새끼야.
와, 이 스테아티 새끼. 와.
아니, 없어, 솔직히. 소모전이야. 오, 쉣.
따당아 떠윤이 귀엽지? 잉. 떠윤이 안 귀여워 따당아?
귀엽다 해, 귀엽다.
따당아 따당아.
그냥 마음만 편해져.
아니, 아니. 내가, 이, 아니, 이건 안 돼. 이거 최후의 마지노선이야. 안 돼. 해줄 수 없어. 돌아가.
따당아 따당아.
그만해!
하루 종일 전화.
고! 와! 진짜 지려버리네. 우와! 아니! 안돼! 어우, 답답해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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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해, 씨발. 여기잖아. 뒤져야지. 아, 있네. 아, 씨발. 아, 아,
쌍마침 좋아하는 오바지.
그지? 좀 똑똑해졌지?
어우, 에바야, 에바야, 에바야.
아, 오빠!
와, 분노의 질주였다.
아, 욕을 안 하시는 이유가 있...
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. 콩나물은 쑥쑥 크네. 우리들 꿈도 크듯이.
주물주님 별풍선 마흔세 개 감사합니다.
마음이 곱기도 하지. 햇빛 보면 파란색 칠산조같이
주물주님 별풍선 마흔세 개 감사합니다.
콩나고 팥 심으면 팥이 나네. 콩콩콩콩 콩나물은
주물주님 별풍선 마흔세 개 감사합니다. 주물주님 별풍선 마흔세 개 감사합니다.
어, 존나 힘들어.
잘 부른다.
어!
주물주님
어, 카카 옥상에 있다.
씨발. 와, 이거 왜 브레이크가 안 돼? 오늘 저희 대전 합방 있는데 의문의 글래머 한 분 오십니다.
어? 지, 아. 지랄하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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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요.
나를 왜 봐, 이씨.
아니 아니 아니. 아 근데 형 더 커진 것 같아. 보면 볼수록 진짜 이게 음, 진짜 신기하네. 아, 우리 어디?
지파이브 조근웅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직 힘들어.
Sex.
아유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.
좀 거치라. 박사장! 사장아, 나 이런 거 사장아, 사장아.
경. 어, 형, 형.
박사장!
<laughs> 그만 쳐불러.
됐다. 박사장!
어딨어?
우산 갖고 와!
어딨어?
공방 엠브로 하냐 저. 아유 제부로 새.
<laughs>
씨발 뭐라고요?
맞잖 소리가 맨날 다. 아니 안주랑 좀 그만 좀 쳐먹어 부탁하게. 제일
아니 술도 안 처먹는 새끼 안주만 축낸다니까.
그러니까.
아 스트레스 존나 받아.
안주가 맛있잖아요.
아, 자기가 내는 것도 아니야, 심지어.
저는 안주가 맛있어서 술을 먹어요.
술을 언제 먹어?
술을 뭘 먹어요? 술 먹지도 않는데. 야, 목소리로는 진짜 키 한 백팔십팔 돼 보이는데 너 키 몇이야?
아쉽게도 백칠십삼인가 그럴 거예요.
아, 대한민국 남자의 평균 키구나.
그렇죠. 밑에가 중간이 아니라서 그렇죠.
<laughs> 야, 너, 너 애답에 소음기구나.
평균을 넘었죠.
아리오스.
이걸 안 먹는다고? 야, 이거 막혔어. 왜 안 가지지?
나 라면 잘 끓인다, 사장아. 참고해.
누나 혹시 끝나고 쪽지 봐줄 수 있어? 아.
You get me high, oh yeah. Be by my side, baby, yeah. Only you can save me. Only you.